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제외 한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리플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 소송 관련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소송이 시작됐고 현재 진행 중이며 최근 칠백육십팔 원에 고점을 찍고 현재는 오백칠십 원대 가격에서 머무는 모습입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거래대금이 처참한 모습이죠. 최근 신규 상장한 수익코인을 제외하면 사람들의 매수 심리는 아예 없다고 보여지고, 이런 시장에서는 관망 포지션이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 브리핑 진행해 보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라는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짧게 시장 분석을 하고 가자면 현재 비트코인은 이십칠 케이 부근에서 머물러주는 모습이고 윗꼬리를 크게 말고 내려왔습니다. 대체적으로 윗꼬리를 크게 말고 내려왔다는 것은 매도 압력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고, 이 구간에서 의도적으로 시장을 누르려는 움직임으로 보여집니다. 특정 시간이 마감되기 전에 갑자기 가격이 변동하는 경우는 세력의 개입이 강하다고 판단해야 되며, 이런 경우에는 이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구간에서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다는 건 중요 저항 구간을 쉽게 돌파하게 두지 않으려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좋은 그림으로 일봉 마감이 될 수 있었지만 좋지 않게 마감이 된 만큼 몇 거래일 동안은 가격 움직임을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제 리플로 넘어가서 최근 소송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내로 결정난다는 기사가 있었는데, 리플과 에스이씨 간 소송이 올해로 삼 년차에 접어든 지금 매 분기마다 소송이 끝난다는 기사와 뉴스가 쏟아졌고, 그때마다 리플의 가격은 상승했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그것을 노리고 소송 연장 기사에 사서 소송이 끝난다는 이슈에 파는 투자법으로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 리플이 에스이씨에 대한 소송 비용으로 이억 달러, 한화 약 이천육백억 원의 천문학적인 비용을 지출하고 있는데, 소송에서 승소 시 리플의 입지와 가치를 인정받으며 가격은 폭등하겠지만 한 가지 문제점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즉 현재 대두되고 있는 암호화폐들이 증권이냐 아니냐에 대한 시각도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미국 에스이씨 측에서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고, 그에 따라 주요 기업들의 본사 이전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는데, 일부 투자자들 사이에선 암호화폐 관련해서 규제하려는 게 아니라 억제하려는 것 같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관해서 리플은 다방면으로 해결책을 세우는 중인데, 대표적으로 그중 하나가 본사 이전입니다. 현재 후보 지역은 두바이, 영국, 스위스, 싱가폴, 일본 등이 있고, 이전하게 된다면 미국 에스이씨의 규제를 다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에스이씨에게 패소한다고 하더라도 승소하는 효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또한 본사 이전으로 미국 외 지역에서 사업 영역을 더 적극적으로 확장시켜 더더욱 리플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또한 현재 리플 측에서 준비하고 있는 씨비디씨 또한 화두가 되고 있는데 씨비디씨를 잘 모르는 분들께 간단히 설명드리면 최근 많은 나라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실물 화폐와 달리 가치가 전자적으로 저장되며 이용자 간 자금 이체 기능을 통해 지급 결제가 이루어지는 화폐로 가상화폐와 달리 기존의 화폐와 동일한 교환 비율이 적용되어 가치 변동 위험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발행을 추진하는 과정에서도 기술적인 부분, 법률적인 부분 또한 해결해야 될 문제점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국가와 국가 간 논의 과정과 도입에 따른 영향을 생각한다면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플의 승소를 좀 더 높게 평가하지만 현재 리플 투자는 권해드리지 않으며 승소 기사에 가격이 오르고 소송 연장 기사에 가격이 내려가는 이 지겨운 차트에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리플 에스이씨에 대한 소송 결과가 나오고 나서 진입해도 늦지 않을 거라고 보고, 다들 아시다시피 한국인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비트코인 제외 리플입니다. 그만큼 소송 승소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보이며 관련 실시간 정보 및 코인 포트폴리오 상담, 하단 더보기란 링크 통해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